10편 42장 암사슴이 신은 노를 그리워하듯 하나님 제 영혼이 당신을 이토록 그리워합니다. 제 영혼의 하나님을 제 생명의 하나님을 목말라 합니다. 그 하나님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울 수 있겠습니까? 사람들이 제게 온 종일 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 빈정거리니 낮에도 밤에도 제 눈물이 저의 음식이 됩니다. 영광스러우신 분의 초마 하나님의 집까지 환호와 찬미소리 드높이 축제의 무리와 함께 행진하던 일들을 되새기며 저의 영혼이 복박쳐 오릅니다. 내 영혼아 어찌하여 녹아내리며 내 안에서 실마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 그분을 다시 찬송하게 되리라 나의 구원 나의 하느님을 제 영혼이 안에서 녹아내리며 요르단 땅과 헤르몬과 미치아르 산에서 당신을 생각합니다 당신의 보수리에 따라 너울이 너울을 부릅니다 당신의 파도와 물결이 모두 제 위로 지나갔습니다 낮 동안 주님께서 당신 자애를 베푸시면 나는 밤에 그분께 노래를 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네 내반석이신는 하나님께 말씀드렸네 어찌하여 저를 잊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원수의 박속에 슬피 걸어가야 합니까? 적들이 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? 온전히 제게 빈정되면서제 뼈들이 우스러지도록 저를 모욕합니다. 내 영혼아 어찌하여 녹아내리며 어찌하여 내 안에서 신음하느냐? 하나님께 바라라 나 그분을 다시 찬성하게 드리라. 나의 구원, 나의 하나님을